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코오롱 글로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오늘 장중에 코오롱 글로벌하고 코오롱글로벌 우선주가 모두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전형적인 테마주성 움직임을 보여준 건데요. 이렇게 테마주로 움직이게 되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주가를 밀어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요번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정책 수혜주, 그러니까 정부의 정책에 의해서 우리들의 세금이 쓰여서 어떤 사업을 하면 그 사업에 참여하는 기업들은 정부 세금의 이 재정 투입에 대한 수혜를 받게 됩니다. 전형적으로 경기가 나쁠 때라도 정부가 정책적으로 자금을 투자하는 분야는 경기에 상관없이 경기가 좋던 경기가 나쁘던 이 정부가 예산으로 잡아놓은 돈에 이 재정 투입에 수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번에 윤석열이 6월 초에 발표한 이 포항 영일만 일대 석유와 가스에 대한 이런 탐사, 그래서 뭐 구멍 하나 천공하는데 그 돈이 한 1,000억에서 1,200억 정도 든다고 그러는데 최소한 5군데에 5천공, 그 5군데에 천공을 할 그 예산을 자기가 승인을 했다고 아주 대놓고 말을 했죠. 이거는 대한민국 정부가 5천억 이상을 동해바다에서 구멍 뚫는데 사용하겠다고 대외적으로 공식적으로 이 정부를 책임지는 인사가 말을 한 겁니다. 이건 그만큼 이 일에 대해서 이 정부 관료들도 그렇고 이 책임을 대통령에게 돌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일은 이게 그 가능성이 있던 없던 이 돈이 세금 낭비가 되던 세금 도둑질이 되던 그냥 쓰겠다고 한 겁니다. 이거는 정부가 돈을 투입하는 거기 때문에 그 5천억이 넘는 돈은 눈먼 돈이 된 것이죠. 어느 놈이든 누가 먼저 들어가서 먹기만 하면 이거 내 돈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 주식시장에서도 이러한 이 정부 재정 투입하는 곳에 그 한 달이 걸쳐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으면 그 기업은 그 정부 재정 투입의 혜택을 받는 것이죠. 지금 동해 탐사는 옛날부터 이어지던 곳입니다. 이미 한국석유공사가 오래전부터 돈을 투자해서 여기를 개발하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석유는 안 나오고 가스만 일부 좀 나와서 천연가스를 갖고 일부 한 10여 년 동안 우리가 뽑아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산유국이 됐죠. 하지만 이제 요번에 나온 동해 이 건은 좀 사이즈가 큽니다. 사이즈가 큰데도 여기에 대해서 지금 구멍 뚫는데 한 5천억이 넘는 돈을 쓰기로 했고, 요번에 민생토론회라고 윤석열이 지방에 나가서 특히 이제 그 TK 지역, 지난 총선에서 윤석열의 국민의힘에다가 그 여당이죠. 여당에다 표를 몰아준 TK 지역에다가 정부 재정을 몇 조 원, 3조 4천억이 넘는 돈을 쏟아 부어주겠다고 발표를 한 겁니다. 영일만 횡단고속도로 건설 추진에다가 여기다 3조 4천억을 투자해 주겠다고 한 것이죠.
그러면 영일만 횡단 고속도로 건설에 참여할 수 있는 기업들이 수혜를 보죠. 그게 코오롱 글로벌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포항 영일 신항만 주식회사라는 이 컨소시엄, 이게 DL이라고 대림 쪽에서 만든 그 컨소시엄인데 여기에 코오롱 글로벌이 2대 주주로 참여하고 있고, 그게 실질적으로 여기서 포항 영일 신항만 주식회사에서 발주하는 사업을 코오롱 글로벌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그래서 이 포항 영일만을 가로지르는 이 횡단은 여기다 도로를 이제 다리죠. 다리를 놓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 그 북쪽부터 강원도부터 내려오던 이 고속도로가 그대로 이제 남쪽으로 내려와서 거의 일직선으로 쭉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이거 예전부터 이 계획은 있었습니다. 고속도로 두 개를, 이 포항 영덕간 고속도로에다가 울산 포항 고속도로 요거를 영일만 횡단 구간인 요 도로, 그러니까 대교를 놔서 이걸 연결시키겠다는 그 직선화하는 거예요. 직선화하는 이러한 계획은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이게 몇 년 동안 지금 거의 10여 년 동안 계획만 있고 두 개의 고속도로를 직접 연결 못하고 돌아가는 도로로 육지로 이렇게 이용해 왔죠. 그러다가 이제 이거를 직선으로 이제 연결하는 걸 요번 기회에 3조 4천억 정도 투자해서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오롱 글로벌은 뭐 하는 회사냐? 이 회사는 대표적으로 건설회사입니다. 건설회사. 건설 쪽에서 대부분의 매출액이 발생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요번 1분기에서도 건설 쪽, 이쪽 매출액이 가장 컸었고, 그 다음에 소재 쪽 사업을 좀 하고 있죠. 소재 쪽 사업이 두 번째로 큰 사업입니다. 이렇게 또 그리고 휴게소도 운영하고 있고, 그다음에 부동산 임대업 같은 이제 스포츠센터 운영 사업도 하고 있고, 이제 이 코오롱 글로벌이라는 회사 안에 다양한 사업체를 갖고 있죠. 그리고 지금 1분기 실적을 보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은 뭐 확실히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뭐 영업이익이나 이 분기순이익은 보기엔 형편없는 상태입니다. 특히 영업이익 같은 경우 겨우 영업이익을 낸 정도기 때문에 이 토목사업이나 주택건설 같은 지금 주된 사업이 좀 고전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회사는 최대주주인 코오롱이 전체 지분의 75% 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유통 가능한 주식수는 굉장히 적은 편이죠. 이 말뜻은 실적이 조금만 좋아져도 이 회사는 품절주가 되긴 아주 쉬운 회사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호재성 재료가 나왔을 때 곧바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많죠.
지금 우선주 같은 경우도 주가가 급등을 해서 지금 이렇게 우선주 같은 경우는 그 유통 가능 주식수가 더 적기 때문에 더 쉽게 거래량 14만 주밖에 거래 안 됐는데 아주 그냥 주가가 급등이 나와서 이 우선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머니게임 하는 쪽들이 많이 사용해 먹습니다. 그리고 이 코오롱글로벌 같이 최대주 지분이 높기 때문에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은 주식들도 장난치기 좋은 거죠. 지금처럼 호재성 재료가 나오면 이 호재성 재료를 갖고 아주 쉽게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유통 가능 주식수가 적기 때문에 끌어올리는 쪽에서도 좀 만만하고, 그리고 끌어올린 주식을 고가에 팔아치우기에도 나름대로 호재성 재료가 있기 때문에 쉬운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 회사의 주된 사업이 토목과 이런 건축 사업인데 이쪽 부동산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쪽 사업 자체가 그렇게 좀 그 수익성이 좋지 못하다는 겁니다. 근데 요번에 정부에서 발주하는 그런 그러니까 영일만 이 횡단 고속 그 대교라고 볼 거예요. 대교 같은 경우는 나름대로 정부에서 재정을 투입하는 거기 때문에 수익성이 좋을 수가 있겠죠. 실제로 이걸 수주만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이게 뭐 1년짜리 공사도 아니고 최소한 2, 3년 정도 걸리는 공사이기 때문에 장기 먹거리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코오롱글로벌 같은 경우는 뭐 묻지마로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전형적인 테마주 양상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했듯이 정부에서 경기 침체일 때는 정부가 발주하는 정부 정책 수혜주가 가장 안전한 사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경기 방어주 성격의 그 사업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최대주 지분이 높을 경우 이거는 뭐 품절주가 되기 쉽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정책 수혜주와 함께 엮여버리면 코오롱 글로벌처럼 로켓 타고 올라가기 쉬운 겁니다. 그러다가 요런 데 들어가는 재료가 나와주는 그 타이밍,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이런 테마주들은 뭐 이미 그 아까 말했던 최대주 지분이 높고 그다음에 또 정부 정책 수혜주 이렇게 딱 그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잡아내기가 쉬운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근데 대신 추격해서 잡았을 때 이게 상투가 되는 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미 장대 양봉을 만들고 올라갈 경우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왜냐면 내 앞에 이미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이 바닥을 기고 있던 8,000원대 초반일 때 내가 매수해서 갖고 있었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주가 이미 오를 대로 올라서 한 달 내내 올라서 지금 뭐 더블, 거의 더블 같이 그 더블에 가깝게 이제 주가가 급등한 상황에서 뒤늦게 장대 양봉을 보고 뛰어들면 좀 거의 뭐 상투에 물릴 가능성이 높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조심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 돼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